안녕하세요. 오늘은 처음이니만큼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양갈래 땋기 머리를 준비했습니다. 아주 살짝 변형을 줬는데요. 어렵지 않으니 함께해요. 우선 처음 올리는 영상이니까 어, 양갈래 머리에 대해서 살짝 짚고 넘어가 볼까요? 어. 우선 양갈래 머리의 기본 이 가르마, 이 가르마가 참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머리를 닦거나 이렇게 모양을 내고 만지는 시간보다 이 가르마를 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거 영상을 찍을 때는 저도 마음이 급해가지고 가르마를 좀 대충 타게 되더라고요. <laughs> 근데 정말 제가 이제 애 머리를 신경 써서 만지고 그럴 때는 가르마 타느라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려요. 제가 말도 안 되겠지만 은근 완벽주의자라서 <laughs> 가르마가 조금 더 삐뚤어지는 꼴을 못 보거든요. 근데 주변에서는 가르마가 좀 삐뚤어져도 전혀 신경 안 쓰시는 걸로 봐서는 저만 그렇게 신경을 쓰지 사실 좀 삐뚤어지거나 그래도 큰 상관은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 가운데 가르마로 머리를 이제 가르마를 타서 닦게 되면 이게 잘못하면 진짜 촌스러워지거든요. 아시죠? 청학동 스타일. <laughs> 잘못 묶으면 진짜 은근히 촌빨 날리게 되는 머리가 이 양갈래 머리랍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 좀 드리려고 이렇게 따로 찍어봤습니다. 자, 가르마를 타시면 한쪽 머리는 고무줄로 이렇게 대충 묶어서 고정만 해놓으시고, 그리고 다른 쪽 머리를 만지시는 게 편하시겠죠? 이쪽 머리로 먼저 보여드릴 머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청학동 스타일 머리. 기본 닦는 방법은 다들 아시죠? 어릴 적에 아, 나 미미랑 바비 인형 좀 만지고 놀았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다들 알고 계시는 바로 그 세 갈래 닦기 방법. <laughs> 이렇게 계속 교차해서 따 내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위에 아무 매듭 없이 이렇게 머리통에서 그냥 다이렉트로 따 내리면 보시다시피 상당히 촌스러워집니다. 물론 이제 조금 여기에 고난이도 스킬이 들어가는 이제 벼머리 닦기 방식으로 따 내려주시면 그나마 좀 아씨 같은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렇게 그냥 세 갈래로 무턱대고 따은 머리는 어김없이 머슴 닦기 머리가 되는 것이지요. 네. 이제 반대쪽 머리로 이렇게 매듭을 짓고 나서 세 갈래 닦기를 하면 어떻게 느낌이 달라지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오른쪽하고 다른 점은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나서 세 갈래 닦기를 한다는 점이 살짝 다른데요. 다 닦고 나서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보시다시피 조금 더 깔끔하고 덜 촌스럽죠?
이게 양쪽으로 다르게 묶다 보니까 오히려 <laughs> 비교가 조금 힘든데, 아무튼 아이들 머리를 묶어주실 때는 이렇게 한번 매듭을 지어주신 다음에 따주시는 게 잔머리도 덜 삐져나오고 훨씬 깔끔하고 이뻐요. 그런데 또, 어, 이렇게 아래쪽으로 묶는 것보단 아이들의 특성상 위쪽에다가 묶어주시는 게 귀여움이 조금 더 가미돼서 훨씬 보기 좋거든요. 이게 반대쪽에 청학동 스타일로 따은 머리를 풀고 귀엽게 위로 바짝 올려서 한번 다시 묶어볼게요. 자, 이렇게 위로 높이 묶은 후에 따주시면 아이들은 굉장히 발랄하고 귀여워 보여요. 일명 말갈량이 삐삐머리라고 하죠. 어. 이 머리의 단점은, 음, 어른들은 차마 할 수 없는, 나이 먹고 하면 되게 철없어 보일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죠. 이렇게 어린 아이들이 아니면 하기 힘든 머리이니만큼 어릴 때 실컷 묶어주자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양갈래의 기본 땋기를 한다 하면 이렇게 묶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묶어주시면 이렇게 삐삐머리가 완성됩니다. 자, 이제 원래 오늘 보여드리려고 했던 머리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서론이 너무 길었죠? 우선 잘 정돈된 머리를 역시 가운데 가르마를 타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시로 한쪽을 대충 묶어두시고 다른 쪽에 집중해서 머리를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올리는 게 처음이라 동영상을 잘못 찍어서 거울에 비친 모습만 나오는데 잘 안 보이시죠? 이쪽을 빠르게 패스하고 반대쪽 머리로 설명을 드릴게요. 빠르게 넘기는 동안 그냥 아, 이런 식으로 묶었구나 하고 대충 슥 훑어봐만 주세요. 음, 막간을 이용해서 잡담을 좀 하자면 다른 분들이 저희 딸 머리를 보면 늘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있어요. 음, 어머, 머리를 이렇게 만지는 동안 애가 가만히 있어요? 어, 대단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음, 나도 머리 이쁘게 묶어주고 싶은데 우리 딸은 가만히 있질 않아서 이렇게 많이 말씀하세요. 아유, 근데 왜요? 우리 딸도 지금은 많이 이렇게 협조를 해주지만 예전에는 싫다고 도망다니고 가만히 있질 않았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아이가 좋아하는 동영상을 틀어주거나 티비로 만화를 틀어줬어요. 그랬더니 귀찮고 불편하고 그래도 티비 보느라고 꾹꾹 참고 있더라고요. 그러다가 시간이 점점 흐르니까 이제 사람들이며 주변의 친구들이 다들 머리 예쁘다 예쁘다 그러니까 이제는 자기 스스로가 예쁘다는 소리 듣는 게 좋아서 많이 참고 도와줍니다.
처음에 아이가 비협조적이고 그러다가도 이게 습관이 되고 또 아이가 좋아하는 만화를 틀어주거나 하면 나중에는 저희 딸처럼 가만히 있어줄 거예요. 뭐든지 처음이 어려운 법이니까 아이를 살살 달래가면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부터 잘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낮게 찍힌 왼쪽 머리 요쪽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실 어려운 게 전혀 없어요. 두 갈래로 머리를 나누고 꼬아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 꼴 때마다 이렇게 아래쪽에서 머리를 조금씩 잡아주시면 돼요. 손 모양을 저처럼 이렇게 주먹 쥐듯이 잡고 머리를 꼬아주시면 헷갈리지 않고 꼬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위에 머리가 가지런하게 정돈된 상태에서 꼬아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짱짱하게 꽉꽉 잡고 꼬아주셔야 된다는 거. 사실 이 머리는 그냥 대충 이렇게 잡고 돌리듯이 꼬아만 주셔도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음, 디테일에 막 그렇게 막 신경을 써가면서 하실 필요도 없고 겁먹으실 필요 없이 그냥 짱짱하게만 꼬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대충 꼬아주시면 됩니다. 주먹을 쥐듯이 잡고 돌리고 잡고 돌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머리까지 다 꼬아주시면 이렇게 고무줄로 묶어서 완성해 주시면 되고요. 그냥 이 상태로 머리를 이렇게 풀어놔도 되지만 저희 아이는 머리 끝에 이렇게 탈색도 돼 있고 워낙 머리카락이 가늘어갖고 잘 엉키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 머리를 따주는 편입니다. 저는 따서 마무리까지 해볼게요. 자, 오늘 머리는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은 처음 올리는 영상이라 많이 어색하기도 하고 부족한 부분들이 많은데요. 앞으로 조금씩 더 나아지겠죠? <laughs> 안 나아지면 어떡하지? <laughs> 아무튼 오늘의 머리는 끝!